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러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남편의 영혼 구원과 큰딸 믿음의 짝을 만나게 해주시는 기도의 제목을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드린 손길, 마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에 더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기도의 소원이 응답될 때에 더 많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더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들을 통하여 더 많이 흘려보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새벽에 소원들 가지고 나온 우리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기도의 응답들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고 그 섭리가 이루어질 때 성민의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또 하나님의 일꾼들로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생명과 또 기쁨과 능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호세아서 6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6장 1절로 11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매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러 모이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평강과 은혜가 풍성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고 지었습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6절 1절에서 11절 한 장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진짜로 원하시는 내용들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징계가 아니라 사랑이고, 또 채찍이 아니라 또 하나님 사랑을 인애로 감싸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한순간도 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원하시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압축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영이시고 빛이시고 사랑이시고 인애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모든 것이 가하나 또 그것을 다 하시지 않고 참으시는 분이시죠. 인내가 또 인자하심이 또 긍휼하심이 크신 분이고, 밤새야 됩니다. 하나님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우리가 말로 표현하자면 끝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나는 창조주다, 나를 기억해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생명의 삶이나 이런 공부를 할 때 하나님 압축적으로 배우는 말씀이 창조주를 청년들에게 보통 하는 이야기도 그렇고, 너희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분이며 그분이 우리의 근본 되시고 근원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분은 영이시라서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그래서 예배의 대상이 되는 것. 그리고 그분은 빛이시라서 모든 것의 시작이시고 어두움이 하나도 없으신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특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께 속해 있는 특성입니다. 근데 그것들을 다 포괄하면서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애하시다. 여기 표현되어 있는 대로면 6절에 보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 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났고 또 우리가 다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사랑의 하나님. 모든 것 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다 중요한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시면 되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여기 오늘 본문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 1절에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 하나님께로 주로 돌아가죠? 힘들 때, 그죠? 또 소원하는 것이 있을 때, 간절할 때, 그죠? 아플 때, 아주 가끔이지만 기쁠 때, <laughs> 네, 기쁠 때 자주 돌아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쁠 때, 감사한 일이 많을 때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 더 감사할 일과 더 복된 일 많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압니다. 부모로서 또 자녀를 길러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감사한 것 알고 또 그 감사한 걸 표현할 줄 아는 자식이 더 이뻐요.
뭘 가져오든 간에. 네. <laughs> 뭘 들고 오는 것도 좋지만 또 본인이 부모에게 자주 와서 이렇게 효도하려고 하고 또 말씀이라도 한 번 더 이쁘게 하고 손이라도 한 번 더 잡고 안마라도 한 번 더 해주는 자식이 이쁜 거예요. 아, 네가 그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를 아는구나. 이러면 어때요? 그리고 뭐 열 손가락, 다섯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게 없다 그러지만 저만 그런가요? 이상하게 아픈 손가락이 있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더 이렇게 많이 가는 마음이 가고 그래요. 그런데 그런 게 보면 이제 꼭 어떤 경우 보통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픈 자식이나 조금 좀 못한 자식이나 이렇게 더 마음이 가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고, 또 그렇지 않고 또 어떤 이유에서는 또 다른 대상을 더 이렇게 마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아픈 자식을 더 괴이지 않고 저를 더 괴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뭔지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에게 바치 자식이라고 더 이렇게 섬겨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우리에게 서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또 그 사랑을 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을 이렇게 깨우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이제 월요일은 다들 힘들어하는 <laughs> 그런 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그 마음과 그 정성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힘써 알기를 원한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냥 적당히 알지 말고 힘써 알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를 그래서 평생의 가장 큰 목표로 삼고 아는 것, 하나님을 배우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 빛같이, 아까 제가 그랬죠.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영이시고 빛이시라 그랬는데 새벽 빛같이 그의 나타나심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 늦은 비를 주신 후에야 뭐 곡식을 심기도 하고 거두기도 하고 이런 비들을 주지 않으시면은 농사가 아무리 잘해도 본인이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결실 수확이 없어요. 수확량이 비로 인해서 수확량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 땅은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고는 그 당시로선 더더욱 곡식을 수확할 수 없습니다. 곡식은 어떤 의미냐면 먹는 것이고, 우리가 단순히 먹는 것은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주시는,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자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자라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것도 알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다 알아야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셨고 근원 되신다, 이거를 알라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힘써 알기를 원하는데 그 중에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알라는 거고, 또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원하시는 것은 그 아들을 보내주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으니까 따라해, 이렇게 따라해라, 이렇게 닮아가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인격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기를 때 두 가지가 있어요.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있고 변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녀가 성장하기를 바라고, 이제 때가 되면 이제 말도 하고 걷고 스스로 먹고 이런 것들을 원하잖아요. 그런 성장은 뭐 겉으로 보여지는 성장이면서 동시에 필수적인 성장이잖아요. 그런 성장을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 근원 되시고 우리 모든 것 공급하시는 걸 알고 계속해서 생때만 쓰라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계속해서 구하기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는 것. 그래서 자라서 성장해서 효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부모 마음인 거죠. 세 번째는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데 인애를 원하신답니다. 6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우리 유명한 말씀이죠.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신다. 근데 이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여기 원하지 않는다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제사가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되는 거죠. 부모님께서 아 괜찮아 이런 거 가져오지 마. 가져오지 말라는 건가요? 필요하지 않아서 가져오지 말라는 게 아니죠. 자녀가 더 풍요롭고 더 잘 쓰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뭘 가져와야 그걸 쓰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는 마음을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말은 제사를 온전히 드리지 않는다면 드리지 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지 않을 거면 안 하느니만 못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요즘 말로 바꿔 말하면 참된 예배를 드려라, 그런 겁니다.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참된 제사, 참된 예배가 아니면 받지 않겠다는 말씀이세요. 하나님 받으시는 것은 참된 예배. 참된 예배는 뭔가요, 그러면?
예배의 요소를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얘기를 잘합니다. 찬양도 해야 되고요, 기도도 해야 되고요, 말씀도 있어야 되고요. 아, 똑똑해요. 그냥 딱 대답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게 다 있는데 예배 받으실 분이 없으시면 안 된다. 1번은 예배를 받으시는 대상이 이 자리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셔야 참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1번은 하나님이시다. 예배의 대상이 확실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곳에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셔야 참된 예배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게 하려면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있어야 돼요. 그 예배자가 어떤 예배자여야 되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충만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여기에서 예전 성경에는 신령과 진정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걸 표현하자면 이렇게 말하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온 마음과 정성으로 드려라 라고 예전에 얘기했었죠. 근데 사실은 거기 원어상으로는 진리, 번역상 진리가 더 맞는 거예요. 이 진리는 하나죠. 누구죠? 진리의 말씀, 은혜와 진리가 풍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대상자이신 하나님, 그 다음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그 사이에 중보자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리지 않는 예배는 참된 예배가 될 수 없는 거죠. 그 과거로 이제 구약으로 돌아가서 보면 제사를 드릴 때 번제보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건 뭐냐면, 이 번제를 드릴 때 각을 떠서 모든 그 내장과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그 태워서 연기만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그 제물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사실상 번제 때는. 그러면 하나님 받으실 건 뭐예요? 제물이 아니에요. 예, 제물이 아닌 거예요. 번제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그 제사가 뭐였냐면 번제예요. 그러니까 화목제 뭐 해서 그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예배들이 제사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거 다 태워버리시고 연기만 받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드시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말은 희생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는, 온전하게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 가장 기뻐하시는 그 번제조차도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 안에 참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진정함이 없으면 안 받으신다. 여기 말씀대로 표현하면 나는 인애를 원한다. 인애를 원한다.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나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나를 진정으로 온전히 사랑하지 않으면 너희 예배를 나는 받지 않겠다. 바꿔 말하면 내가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너희를 사랑했는데 그 아들을 통해서 온전한 사랑으로 올라오지 않는 예배는 내가 받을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딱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는 말씀들 보면 어떤 거예요? 짧게 얘기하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우리 가정교회의 가장 모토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것. 제자 왜 삼아야 돼요? 그 제자가 또 다른 영혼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 오늘 기억하실 것 딱 하나뿐이에요. 세 가지로 나눠서 말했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로 그리스도로 통해서 돌아오는 것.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말씀 정리해드리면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돌아올 것, 그 다음에 여호와를 하나님을 힘써 알기를 원하는 것. 하나님 힘써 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건 힘들잖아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성장을 원하신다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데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한 예배자가 돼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합니다. 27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한 영혼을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사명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알고 하나님께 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해내는 참된 예배자, 참 예배자 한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 위해서 여러분들 각자 소원들 놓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창조주 되시고 영이시며 빛이시며 모든 것의 근원 되시며 특별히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 인애를 알고 인자를 하나님의 인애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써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더 자라가고 장성한 분량에까지 그리스도에게 이르기까지 아버지 자라가고 성장하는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떤 것인지, 참된 예배가 어떤 것인지 잘 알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 온전히 알며 하나님 중보자 되신 영원한 한 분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사명 감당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고 보답하고 하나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으로 하나님 갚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분을 증거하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아버지 하나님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한 사람 한 사람 공급받고 아버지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가 필요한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내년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 잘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으로 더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